코로나십구가 재유행하면서 우리 지역도 확진자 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확진자 급증에 PCR 검사 건수도 늘어나면서 세종과 천안시가 선별진료소 운영 시간을 확대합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지난 이십오일부터 나흘 동안 세종에서 발생한 확진자는 모두 이천구백팔십팔 명입니다. 하루 평균 칠백사십칠 명꼴로 코로나십구 재유행에 따라 확진자도 덩달아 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세종 지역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팔월 일일부터 세종시청 임시선별검사소가 다시 운영에 들어갑니다. 운영을 멈춘 지 두 달 만입니다. 위치는 세종시청 야외광장으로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 연중무휴 운영됩니다. 조치원에 있는 세종시 보건소 선별진료소도 운영시간을 기존보다 한 시간 더 늘려 오후 다섯 시 반까지 연장 운영합니다. 검사 대상은 PCR 우선순위 검사 대상자로 육십 세 이상 시민이나 역학적 관계자, 감염 취약시설 종사자 등입니다. 연일 천 명 이상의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는 천안시도 동남구 선별진료소 운영시간을 주말과 공휴일까지 확대하며 서북구 선별진료소의 경우 팔월 일일부터 선별진료소 당일 예약 시스템을 도입해 원하는 시간에 빠르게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선별진료소 운영시간은 낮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점심시간을 제외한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B tv 뉴스 김장섭입니다.